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혼에 대해서 조금 냉정하면서도 이기적인 시선으로 이야기하고 싶네요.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과연 세상에 이혼을 할 줄 알고 결혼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오늘의 주제는 실제로 이혼을 할 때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제 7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결혼은 현실이고 이혼은 초현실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회생활보다도 레벨이 높은 게 결혼과 이혼입니다. 결혼 생활이 단순하게 재미가 없어서 이혼을 하고 싶다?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 매력이 없다? 내 인생 찾고 싶다? 내 인생 고치고 싶다? 그런 이야기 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 절대 아니니 진지하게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이혼은 상대방의 유책사유가 없이는 불가능하답니다. 이혼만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근데 누군가에게는 잘 해보려고 노력도 해봤으나 개선의 여지가 없고 이렇게 사는 건 너무나 지옥이고 아이들에게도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면 참고 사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서 꼭 이혼을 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든다면 이 영상을 잘 참고해서 내 인생을 찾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속적인 외도, 상습 폭행, 폭언, 도박, 그 외에도 진짜 심각한 수준의 정신장애, 성격장애, 인격장애. 당신은 귀한 사람입니다. 정말 소중한 내 인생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거 참고 살면 내 인생 누가 인정해줍니까? 누가 보상해주냐고요. 이런 낌새가 보이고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사람은 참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거기다 적반하장으로 반성은커녕 오히려 큰소리를 친다? 부부라고 할지라도 한 방 제대로 먹이고 손절해야 됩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첫 번째, 증거 수집. 소송 이혼을 할 수도 있고 합의 이혼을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배우자가 결정적인 잘못을 했고 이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부터 마음 독하게 먹고 증거 모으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절대로 상대방에게 티낼 필요도 없고 배우자가 모르는 내 계정에 차곡차곡 모으는 겁니다. 만약 증거를 모으고 있는데 배우자가 갑자기 정신을 차리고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나도 잘 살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 증거물은 그때 삭제해도 늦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었다고 해도 법원은 내 말만 듣고 판결을 내려줄 수가 없습니다. 나의 의견에 힘이 실리려면 꼭 결정적인 증거가 뒷받침되어야만 인정을 받을 수가 있죠. 바람을 핀 사람이라면 카톡 내용이나 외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 상대방의 신원, 수상한 곳에 쓴 카드 내역 같은 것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상간 남녀 위자료 소송. 배우자뿐만이 아니라 상간 남녀도 응징을 해야겠죠? 그들에게도 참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상간 남녀 위자료 소송을 해야 합니다. 그때 그 사람의 얼굴도 전화번호도 모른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민번호까지는 못 알아내더라도 나이, 직장, 사는 곳, 이름, 전화번호, 차번호 등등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알아내두어야 합니다. 약 2천만 원 정도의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습니다. 내가 받은 상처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돈이지만 그 돈으로 마사지 받고 쇼핑하면서 나의 마음에 낀 때를 벗겨내는 거죠. 만약 CCTV가 있는 곳에서 폭행을 당했다. 그럼 정말 다행입니다. 이왕 맞을 것 같으면 집 말고 열린 곳에서 맞기를 바랍니다. 그 CCTV가 달린 식당이나 술집 사장에게 연락해서라도 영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못 보여준다고 말할 수도 있는데 지갑을 잊어버려서 CCTV를 봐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보여줄 겁니다. 경찰을 대동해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폭행당한 부위의 사진과 진단서는 꼭 필요합니다. 정신과 진료 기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나 그의 가족이 폭언을 했다면 그 순간부터는 녹취를 해놓아야 합니다.
두 번째, 약점 만들지 않기입니다. 한마디로 열받는다고 똑같이 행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진짜 어렵습니다. 내가 무슨 신도 아니고 인내심의 한계를 느낄 거예요. 남편이나 아내가 바람을 피웠다고 나도 똑같이 외도한다. 이건 그냥 스스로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솔직히 진짜 자존심 상하고 비참한 순간이긴 하죠. 그냥 참고 살 수 있다면 맞바람도 추천합니다. 근데 난 못 참겠고 꼭 이혼을 해서 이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혼 도장 찍는 그날까지 꾹 참아내길 바랍니다. 만약 상대방이 나에게 약점을 발견하는 순간 그걸 가지고 역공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혼 싸움이 진짜 더러운 싸움인데 상대방은 그걸 죽자고 물고 늘어질 겁니다. 물론 상대방이 먼저 바람을 피웠기 때문에 그쪽의 과실이 더 크긴 하지만 그렇다고 똑같이 바람을 폈다면 법원은 아무래도 내 편을 강하게 들어주지는 않겠죠. 당연한 사실입니다. 이혼 도장을 찍고 난 후에 그때 시원하게 욕 한 바가지 들이부어도 늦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재산 목록 자세히 파악하기. 이혼에 있어서 뭐니 뭐니 해도 정말 중요한 건 머니겠죠. 너무 세속적이게 들릴 수 있지만 이건 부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이혼의 사유가 당신에게 있다면 당신도 죗값을 치러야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인정사정 봐줄 것도 없이 돈이랑 아이를 다 뺏어와야만 합니다. 당신이 혼자라면 모르겠지만 자녀까지 있다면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는 절대 이야기할 수 없겠죠. 홀로 아이를 양육하며 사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혼녀든 이혼남이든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사회적 약자이죠. 여자의 경우에는 이혼녀가 돈도 없다면 늑대들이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돈은 먹고 사는 것 이외에도 세상으로부터 나를 지켜낼 수 있는 방패라는 점 꼭 잊지 않길 바랍니다. 넉넉한 재산 분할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별거나 이혼 상황에서 내 주거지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집은 이미 부부 공동 명의로 해놨어야 합니다. 배우자가 몰래 집을 내놓거나 하는 순간 정말 난감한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재산이나 급여 부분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재산 분할이나 양육비 산정 시에도 유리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네 번째, 부모님께 도움 요청하기. 부모님이 마음 아파하실까봐 말 안 하고 혼자 움켜쥐고 산다. 그건 옛날 이야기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엄마가 우실까봐 말 안 하고 참고 살고. 근데 그건 요즘 시대에는 어리석은 생각이죠. 이혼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윤곽이 나왔다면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세상에 진짜 내 편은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물론 속은 상하시겠지만 내 자식이 그렇게 참고 살았다는 걸 나중에 아신다면 억장이 무너지십니다. 혼자서 머리 쓰는 것보다 부모님과의 의견이 합쳐진다면 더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양료 청구 소송. 현재 커리어가 있고 소득이 있거나 그 밖에 경제력이 있는 상황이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집에서 아이만 키운 전업주부였다면 남편이 생활비를 끊어버리는 바람에 너무 괴로워서 불리한 조건으로 이혼 도장을 찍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부양료 청구 소송입니다. 이건 부양자에게는 부양료와 양육비를 지급할 것을 법으로 강제로 요구하는 소송인데 이혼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돈이지만 내가 억울한 상황에 내몰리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법은 약자의 편입니다.
여섯 번째, 변호사 선임. 변호사 선임료라는 것은 잘못을 한 사람이 나중에 피해자에게 지급하도록 되어 있죠. 전액은 아니지만 절반 이상의 금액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무료 법률 자문이나 요즘에는 유튜브에도 나홀로 소송하기 등등 컨텐츠가 많이 있기 때문에 발품만 판다면 혼자서 소송을 진행할 수도 있긴 하지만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무래도 효율적이고 멘탈 관리 부분에서 유리합니다. 비용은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이고 현금, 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 소송 스케줄을 짜거나 진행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것도 변호사의 일입니다. 놓치기 쉬운 법률 지식이나 서류들도 잘 챙겨주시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하면 승소 확률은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판이나 조정 때 배우자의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는 게 불편할 수도 있는데 변호사가 그 부분을 대신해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합의 이혼을 유도한다. 소송 이혼이라 함은 증거와 정황을 배경으로 판사님께 판결을 맡기는 소송입니다. 재산 기여도에 따른 재산 분할과 위자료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를 받는 이혼이죠. 양육비는 양육비 산정표를 바탕으로 정해지게 되는데 부부 합산 급여에 비례해서 금액이 결정되며 통상적으로 한 아이당 50만 원 정도를 양육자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그 금액이 사실 말도 안 되게 적습니다. 양육자는 시간과 정성을 아이에게 쏟고 독박 육아를 해야 합니다. 아이를 케어하면서 아무리 직장을 다니고 장사를 한다고 한들 일하는 시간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합의를 유도해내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합의 이혼은 둘만 동의한다면 양육비나 재산 분할에 대해서 정해진 기준이 없습니다. 변호사 선임료가 들지 않는 것도 장점이죠. 상대방과 원만하게 합의를 해서 아이를 양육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최대한 배려를 받아서 이혼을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고, 그게 원만하게 조율이 되지 않는다면 그때 가서 소송으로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혼을 하기 전에 생각해야 할 것들 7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